네, 묵상간증 여행 동영상 중독입니다. 지난 여름 코로나 팬데믹이 찾아들고 방역 조치가 완화되자 저희 가족은 동남아 휴양지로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아름다운 숲과 바다, 환상적인 리조트, 숙소 직원들의 환대 속에 제공되는 각종 스포츠 활동과 풍성한 먹거리를 즐기니 여기가 천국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행을 가기 전 여행지와 숙소에 대한 정보를 얻고자 여행 동영상을 시청했었는데 여행을 갔다 온 뒤에도 이것을 계속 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저를 보며 아내와 자녀들은 중독이라고 놀렸습니다. 여행 동영상 시청에 시간과 정신을 온통 빼앗기다 보니 공동체에서 연일 선포되는 구속사의 말씀이 부담스럽게 들렸습니다. 그리고 직장에서의 일도 귀찮게 느껴지고 세상으로 마냥 흘러 떠내려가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예고하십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주님이 왕이 되시면 자기 아들들을 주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와 똑같은 원함을 마음속에 갖고 있던 나머지 제자들은 이 말을 듣고 분이 여깁니다. 예수님이 여러 번이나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는데도 제자들에게 이 말씀이 들리지 않은 것은 왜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의 기적과 많은 사람의 열광을 보면서 세상의 인정과 주목, 이를 통해 주어진 영향력에 중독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가짜 천국에 중독되자 말씀이 안 들리고 주위 사람들의 아픔에 무감각해졌기에 어떻게 하면 주의 나라에서 한자리 차지할 것인지만 관심이 가고 맹인들에 대한 긍휼함도 무뎌졌던 것 같습니다. 제자들처럼 여전히 부활을 실제로 믿지 못하고 개념으로만 아는 제게 여행 동영상 중독은 저의 믿음의 현주소를 깨닫게 해주는 사건입니다. 중독을 단호히 끊어내므로 사명의 삶을 회복하겠습니다. 적용하기입니다. 여행 동영상 구독을 중지하고 여행 계획을 미리 세우려는 충동을 참겠습니다. 직장과 교회에서 주어진 일과 역할에 보다 충실히 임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천국 같다라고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또 동영상도 이렇게 봤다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 제자들의 또 모습과 자신을 비교하면 많은 사람의 열광을 보며 세상의 인정, 주목, 이를 통해 주어진 영향력에 중독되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하자 세상에서 왕노릇하는 가짜 천국에 중독되자 말씀이 안 들리고 주위 사람의 아픔에 무감각해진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진짜 가짜 천국에 중독되면 첫 번째는 말씀이 안 들리고 두 번째는 사람들이 안 보인다. 이제 긍휼히 여기는 마음도 우리들에게 사라진다라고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 마태복음 20장 17절부터 34절까지인데요. 17절부터 19절까지 보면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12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18절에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19절에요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3일에 살아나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 먼저 17절 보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고 하시어요. 왜 올라가려고 하시냐면요, 예수님의 목적은 십자가 지시는 것이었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도 인생의 목적이 다른 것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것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변화산이 아니라 우리가 갈보리산을 향해 가는 거, 십자가 지고 내가 자신이 죽어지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이때가요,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지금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에 대하여서. 근데 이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요, 너무 못 알아들어도 너무 못 알아듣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힘든 이야기는 사실 우리가 하기도 어렵고 듣기도 싫잖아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인생의 목적은 뚜렷하셨기 때문에 정말 하기 힘든 말이지만, 그 사람이 받아들이기 힘든 말이겠지만 이렇게 분명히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 있다라는 것이겠죠. 네, 그러면서 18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데 여기 대제사장들의 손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또 여기 결의하고 이 두 단어가요, 미래 시제로 쓰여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알고 계셨던 거예요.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이렇게 처형당하기로 그들이 결정 내릴 것을 예수님은 아셨죠. 그러나 여기 18절에 올라가노니 이게 현재 지속형으로 쓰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 중단 없이 발걸음을 옮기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18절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같은 거짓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받으면요, 19절을 우리는 못 살아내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조롱당하고 채찍질당하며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은요, 우리는 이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고 조롱당하고 침뱉음 당해서 억울해하기만 하는 거죠. 나는 이렇게 당할 사람이 아니야 라고 말하면서 안 믿는 사람들과 똑같이 내 옆에 예수님으로 있는 배우자를 죽이고 또 자녀들을 이렇게 죽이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예수님 믿는 우리는요, 십자가 지는 인생으로 운명이 바뀌었기 때문에요, 우리가 목적이 분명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천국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 어떤 상황이 바로 19절과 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지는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들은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우리의 목적이 다른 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수많은 흔들림을 경험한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18절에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고 하시잖아요. 사실 십자가는 예수님만 지시잖아요. 근데 우리라고 취급을 해주시는 거죠. 이것은 우리들에게는 뭘 말해주겠습니까? 공동체에 같이 붙어가야 이 십자가를 우리가 잘 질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혹시 대제사장이 되어 예수님을 죽이고 결의하는 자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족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를 질 수 있나요? 혼자 십자가 지기 힘들어 공동체와 같이 걸어가나요? 내 인생의 목적지는 어디인가요? 주님을 따라 힘든 길을 올라가고 있나요? 내 마음대로 편한 길을 찾아 내려가고 있나요? 아니, 지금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러 가시는 거 세 번 정도 이야기했으면 제자들이 거기에 합당한 반응을 보여야 되는데 다른 반응이 나와 있습니다. 20절 21절에요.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하고 있죠. 20절에 보면 세베대 아들 어머니는요, 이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죠. 이 아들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것은 사실 저 이게 좀 그런 의미가 있다고 봐요. 만약에 이 어머니만 그냥 왔다면 뭔가 다르겠죠. 근데 아들들을 데리고 왔다라는 것은 그렇다면 이미 이 아들들은 십자가에 대해서 들었을 거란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이라는 걸 들었을 텐데 그들은 알아듣지 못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뭘 구하는지 들어보니까 예수님께서 물어보시잖아요. 나의 이 두 아들을, 이게 언어는 얼마나 좀 경건해 보입니까? 이게 포장이 너무 되어 있어요. 주의 나라에서라고 말하잖아요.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말은 주의 나라라고 외치고 있지만 사실 이 세베대 아들 어머니가 구했던 것은요, 예수님이 인간 왕이 되어서 내 아들들을 좌의정 우의정 시켜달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야망을 구하고 있는 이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겉은 막 포장을 잘해요. 막 주님을 위해서, 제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것도 하겠습니다, 저것도 하겠습니다 라고 외쳐대지만 실상 그 일이 이루어졌을 때 사람들이 선택하는 걸 보면요, 우리 그렇잖아요. 정말 뭐 직장도 그렇고 대학도 그렇고 들어가게만 해주시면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라고 얼마나 남발을 해댑니까? 그러나 실상 대학에 들어가고 직장에 들어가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예전 모습으로 이렇게 돌아가 버리는, 야망을 구하고 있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봐야 한다라는 것이겠죠. 22절 23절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23절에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라고 해서요. 네, 예수님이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라고 하시면서 내가 마시려는 잔 마실 수 있겠느냐? 이 내가 마시려는 잔이 무엇이겠습니까? 고난의 잔, 십자가의 잔을 뜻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몰라요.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할 수 있다라고 말했는데 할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다 도망갔잖아요. 할 수 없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언제 이것이 가능해집니까? 나중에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을 받고 나서 가능해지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잔은 나중에 이들에게는 어떻게 임합니까? 야고보는 최초의 순교자로 헤롯 왕에게 목배임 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 잔이 임했고요. 예, 사도 요한에게는요, 긴 기다림과 함께 왔죠. 밧모섬에 유배되어 가지고 가장 오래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다 잔이 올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 잔이 임하고 사도 요한은 긴 기다림과 함께 왔는데 각자 자기의 때에 예수님의 잔을 마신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고난의 잔이 각자 다르게 올 수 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인데요. 22절 23절에 대한 적용은 그렇기에 내가 마셔야 하는 충격적인 사건의 잔이나 긴 기다림의 잔은 무엇인가요? 근데 이것을 들었던 남은 제자들의 반응이 24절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화가 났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 열 제자가 화가 났겠습니까? 그 이유는요, 똑같이 자기들이 구하는 게 일치했기 때문이거든요. 사실 예수님을 따르는데 뭐 십자가 지시는 것, 뭐 그런 거 듣고 싶지 않으니 막 베드로가 예수님을 혼냈던 적도 있잖아요. 동일해요. 지금 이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목적이 분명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 목적은 십자가를 져야 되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인간 왕이 되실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분이 여기는 것이죠. 그러니 자리 다툼이나 하고 있는 이런 예수님의 제자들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이겠죠. 너무 예수님의 말씀을 못 알아듣는 영치가 아니겠습니까? 음치는 노래를 이렇게 못 부르는 사람을 음치라고 하잖아요. 영치는요, 영적으로 못 깨닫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들어도 못 깨닫고, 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를 이렇게 앞두고 계시는데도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이 나타나 있는 것이겠죠. 25절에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네, 여기서 이 세상 사람들의 그 다스림의 특징이 나와 있어요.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이 두 동사가요, 헬라어로 보면요, 힘으로 상대를 종속시키려는 다스림을 의미합니다. 그래서요, 세상의 방식은요, 힘의 원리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펙으로 누르려고 하고 돈으로 누르려고 하고 성공으로 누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요, 세상의 그 힘의 원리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가 26절부터 28절에 보면 섬김의 원리라고 할 수 있어요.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루시는 하나님 나라는요, 힘의 원리가 아니라 섬김의 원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해주고 있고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나라에서 크고자 하면 섬기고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요, 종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고 있잖아요. 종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종은요, 보답, 기대, 요구가 없고 그저 주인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네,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이 종의 모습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이죠. 이와 달리 명예, 존경, 다른 사람의 이목을 구하는 삶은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과 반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사명은 남을 섬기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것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원리로 보자면요, 여러분, 우리가 종이 된다는 것은 낮아진다라는 게 아니겠어요? 낮은 모습이 된다라는 거죠. 내가 낮아질수록 더 낮은 모습으로 섬기려고 하면 할수록요, 하나님의 뜻은 더 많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내 삶에 지금 하나님의 뜻이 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정반대의 삶을 요구하고 살고 있기 때문이에요. 높아지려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권세 부리려는 모습이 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26절부터 28절에 대한 적용도요. 높은 자리에 올라 권세 부리는 것이 불편해야 하는데 당연히 여기고 섬김을 받으려고만 하지 않나요? 나보다 못나서 작아서 섬겨야 할 사람은 누구인가요? 내가 탐하고 탐한 높은 자리 받고 싶은 섬김은 무엇인가요? 주님을 따라 내가 섬겨야 할 사람, 드려야 할 수고는 무엇인가요? 이 제자들이 아까 제가 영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또 다른 말로 하자면 영적 맹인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십자가를 말씀하시는데 자기 자리 다툼이나 하고 있는 이 모습과는 다르게, 맹인이기는 한데 영적 눈이 떠 있는 자들이 이제 29절부터 보면 나와 있어요. 29절부터 31절까지 보면요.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30절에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다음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31절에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이제 십자가 지러 가고 계시는데요. 큰 무리가 따르고 있어요. 근데 맹인 두 사람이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소리를 듣고 소리 질러서 주여라고 외치잖아요. 주여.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부자 청년은 선생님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맹인들은 예수님이 누군지 알았다라는 거죠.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심지어 다윗의 자손이야 이여까지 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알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막 무리가 꾸짖어요. 시끄럽다고. 근데 더욱 소리 질렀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제대로 봤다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맹인이기는 해요. 근데 영적 맹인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반대로 제자들은 실제로 눈은 떠 있으나 영적으로는 맹인이기 때문에 자꾸 높은 자리만 구하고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들의 외침은 정말 예수님이 긍휼을 베풀면 눈을 뜰 수 있다라는 믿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예, 이 32절에요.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전 여기서 제일 은혜가 되었던 단어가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멈추게 하는 기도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이걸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내 기도는 그냥 제자들처럼 야망만 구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것도 예수님이 멈추지 않는 거겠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의도와 다르기 때문에. 근데 정말 예수님을 멈추게 만드는 기도, 여러분들에게 머물게 만드는 기도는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32절에 대한 적용도 동일한 맥락 속에서 예수님을 머물러 서게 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이것은 야망의 기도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의 뜻과 일치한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33절에요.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계속 주여라고 고백하면서 정말 이렇게 눈뜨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들도 이런 기도를 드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여 우리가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라는 이 기도는요, 정말 나의 영의 눈이 떠져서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원한다라는 이런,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세상에만 지금 솔직히 세상에는 얼마나 많이 사람들이 눈 떠 있습니까? 우리 뭐 다음 세대들만 봐도요, 얼마나 세상 것을 습득하는 데는, 음란한 문화를 습득하는 데는 빠릅니까? 그러나 영적인 눈은 감겨져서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얼마나 영적인 눈이 띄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예수님을 알기를 원하며 얼마나 예수님의 다스림을 여러분들이 받기를 원하느냐를 묻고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이 33절에 대한 적용도요, 두 맹인처럼 구원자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에 간절히 영의 눈을 뜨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나요. 34절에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놀랍게도요, 예수를 따르니라라고 나와 있잖아요. 아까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제대로 따르고 있지 않았지만, 오히려 이들은 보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이것은 여기서 또 주목해야 되는 단어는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라고 하고 있잖아요. 정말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아픔을 예수님께서는 느끼시며 그들을 고쳐 주셨다라는 것이겠죠. 예, 그리고 여기서는 또 그런 의미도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영적으로 맹인된 사람들의 눈을 밝혀 진정으로 예수님을 따르게 만드실 것임을 뜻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영적인 눈이 떠 있다면 우리들의 삶에 필수적으로 동반되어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를 따르니라.
네, 내가 영적 눈이 떠져 있는지 안 떠져 있는지 이걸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지 않다면 나는 영적 맹인인 것이겠죠. 그러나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산다면 그것이 영적인 눈이 떠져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34절에 대한 마지막 적용 질문은요, 내가 주께 간구하는 제목은 무엇인가요? 주님을 어떤 기대와 목적을 가지고 따르고 있습니까? 라고 해서요, 정말 이 제자들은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예수님을 따르는 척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이 맹인들은 눈이 떠졌을 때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지는 이 모습을 보며, 우리도 정말 인생의 목적이 십자가가 되어짐으로써 영적인 눈이 띄어져서 예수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